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 문제는요. 우리 어떤 분이 시험 보기 전에 소급효 금지 좀 헷갈린다고 좀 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소급효 금지 관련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간단하게만 제가 좀 정리 좀 하고 들어갈게요. 우리 소급효 금지가 문제가 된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소급효하고 추급효를 자꾸 헷갈리시던데, 일단 첫 번째 소급효 금지라는 것은요. 원래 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니, 법이 있었습니다. 법이 있었는데 법이 더 중해져 버렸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 자, 이랬을 때 이 중한 법을, 행위는 이때 있었죠. 근데 재판은 이때 한 겁니다. 근데 이 중한 법을 가지고 소급해서 이걸 처벌하면 안 된다. 이거죠. 이걸 처벌할 수는 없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법이 없었는데, 행위 당시에는 법이 없었는데 법을 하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 법이 재판 당시에 있다고 해서 이 새로 만든 법을 가지고 과거 행위를 처벌할 수는 없다. 이게 소급효 금지입니다. 자, 소급효 금지는 항상 법을 기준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법을 기준으로 해서 그 법을 과거로 적용하면 소급효, 미래로 적용하면 추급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소급효 금지는, 소급효 금지 원칙은 결국 이게 뭐냐면요. 소급 입법을 통해서 소급 처벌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법을 소급 입법을 만들어서 법을 새로 만들어 가지고 또는 새로 고쳐 가지고 법을 소급하는 법을 만들면 안 된다는 뜻이고요. 그 얘기는 결국 처벌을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소급 입법이 안 되고 소급 처벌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소급입법 금지 원칙은 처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형벌에 관련된 문제예요. 따라서 형벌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면 소급해도 괜찮습니다. 형벌이 아니라면 소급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보안처분. 보안처분은 소급효도 아무리 상관없습니다. 소급입법 금지 원칙에 반하지 않아요. 보안처분은 미래를 위한 거잖아요. 미래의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형벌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서 전자발찌가 뭐예요? 앞으로 죄를 못 저지르게 하는 것이지 보안처분입니다. 이건 형벌은 소급하면 안 되지만 형벌이 아니면 괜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외웠던 거 있었죠? 원래 보안처분은 소급해도 괜찮아요. 근데 소급하면 안 되는 거 좀 외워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같이 전부 다 묶어서 같이 외우면 아이고 전하 유치한 수사는 아니되옵니다. 이렇게 외웠잖아요. 자, 아이고가 아청법, 아청법에서 고지명령, 이거 보안처분입니다, 원래. 근데 이거 소급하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외우셔야 되고. 전화, 전자장치에서 하한을 가져간 거. 요것도 소급하면 안 된다고 그랬고요. 유치는 노역장 유치. 노역장 유치도 소급 적용하면 안 된다고 그랬고요. 수강명령, 사회봉사. 이거 많이 했죠. 우리 유튜브에서도 많이 했으니까 그냥 설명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전화 유치한 수사는 아니되옵니다. 얘들은 소급 적용하면 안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는 소급효 금지 원칙은 법을 바꾸는 거예요. 법을 바꾸는 거기 때문에 법이 바뀌지 않았으면 이 소급입법하고 상관이 없다는 걸 기억해 두시죠. 법이 바뀐 게 아니라면. 자, 그래서 자, 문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기업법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의 시행일 이전에 위 시행령 조항 각 호에 규정된 게임머니를 환전 알선 재매입한 영업행위를 처벌하는 거. 형사처벌하면 안 되죠. 소급효가 적용되기 때문에. 자, 이게 처벌하는 거, 형사처벌하는 것은 소급처벌이 돼버립니다. 형사처벌, 우리 소급입법금지 원칙은, 소급효금지 원칙은 형사처벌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소급처벌하지 말라. 소급처벌하지 말라. 근데 얘는 지금 처벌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복잡해. 자, 우리 소급효 금지 원칙은 소급 처벌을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소급 처벌하지 말라는 뜻인데 법을 새로 만들어서 처벌하는 거, 소급효 금지 원칙 당연히 반합니다. 소급 처벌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이건 뭐 당연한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 마찬가지죠. 구성요건이 신설된 상습강제추행죄가 시행되기 이전의 범행을 상습강제추행을 새로 만들어 놓고 그 전의 범죄를 처벌하면 당연히 소급 처벌이 되죠. 그래서 이것도 소급효금지 원칙에 반한다. 당연한 이것도. 자, 세 번째, 공개명령 제도가 자, 법 그 시행 이전에 범한 범죄에도 적용해도 되느냐? 공개명령은 적용해도 괜찮습니다. 왜? 공개명령은 보안처분이에요. 공개 보안처분이라는 것은 과거에 네가 잘못한 걸 처벌하겠다는 뜻이 아니라 앞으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형벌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반하지 않습니다. 공개명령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반한다 그러면 X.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도로교통법에서 정하고 있는 도로교통법을 2회 이상 위반한 것에 개정된 도로교통법 시행된 이전에 범죄한 것. 자, 2회 이상 위반했다라고 할 때 요 2회 이상 위반한 것이 법 시행되기 전에 있었던 것, 시행되기 전에 위반한 것까지 포함시키는 거 상관없느냐?
지금 과거에 잘못 안 했던 걸 처벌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2회 이상이라는 내용 안에 당연히 이거 옛날에 했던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과거에 법 시행 전에 있었던 2회 한 것도 포함되는 거 해석하는 거 상관없다고 그러죠. 이거 상관없다. 그래서 위배된다고 할 수는 없다. 자, 그래서 내용은 뭐 간단하게 됐습니다. 자, 문제, 미음 또 있네요. 자, 대법원 양형위원회가 설정한 양형기준이 발효되기 전에 공소가 제기된 범죄에 대해서, 자, 양형기준이 바뀌었어요. 근데 바뀌었는데 그 전에 있던 거에 적용을 해도 되느냐. 자, 우리 소급효 금지 원칙은 법이 바뀐 걸 얘기한다고 그랬죠. 법이 바뀐 걸 얘기하는데 이건 지금 뭐가 바뀌었어요? 양형기준이 바뀌었잖아요. 양형기준이 바뀌었을 때는 소급효 금지 원칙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냥 과거에 적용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위법이 있다 그러면 틀린 겁니다. 양형기준은 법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보면 요거는 처벌하는 거니까 소급 처벌이 돼버리니까 소급 처벌하면 위배된다. 이것도 처벌 문제이기 때문에 소급 처벌하면 안 된다. 그래서 행위시법에 기초해서 처벌해야지 과거에 새로 만든 죄, 신설된 죄를 가지고 처벌하면 안 된다. 자, 세 번째는 공개명령 제도는 보완 처분이기 때문에 소급 적용에도 상관없다, 반한다, X. 그다음에 도로교통법에서 2회 이상이라고 했을 때 그 2회 이상이 법이 개정되기 전에 했던 거, 그거 포함한 거 상관없다. 그다음에 마지막에 양형 기준이 바뀌는 것은 법이 바뀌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바뀐 양형 기준을 가지고 과거에 소급해도 소급 적용해도 위법이 아니다가 되죠. 위법이 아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다하고 마 두 개 틀렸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